체조계 요정 손연재 선수처럼 스트레칭계 요정이 될 때까지 다 같이 육수토닉! 자, 오늘의 육수토닉 동작 서서 해볼게요. 일단 서서 허리는 곧바로 세우고 오른쪽 다리를 한 발 앞으로 내딛어 줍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발, 그러니까 왼발을 왼쪽 엄지발가락 끝만 바닥에 댄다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번쩍 들어주세요. 그 다음 뒤에 있는 발, 왼쪽 발의 발등이 바닥에 닿도록 양다리 무릎을 굽혀 자세를 낮춰줍니다. 발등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이렇게 내려가서 오 초간 멈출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시 원래 자리로 차려 제자리로 오시고요. 이번엔 반대로 왼다리를 한 발 앞으로, 그리고 오른다리 엄지발가락 끝만 바닥에 댄다는 느낌으로 발목을 번쩍 세워준 다음 발등이 바닥에 닿도록 다리에 무릎을 굽혀서 내려갑니다. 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좋습니다. 발목 돌려서 마무리. 네, 이 동작은 발목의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. 왜, 음, 가끔 발목 저리거나 좀 다리가 뻐근할 때 있으시죠? 요럴 때마다 한 번씩 해주면 아주 좋아요. 특히 여성분들은 하이힐 많이 신고 계시니까 요런 동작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이제 라조타 가족들이 당황하고 민망하고 창피해서 진땀 뺀 사연 만나볼게요. 네, 정길자 씨, 별 생각 없이 양치질을 하고 보니 쓰다 낡아서 화장실 청소하려고 바닥에 놔둔 헌칫솔이었습니다. 아, 나 우리 아들은 왜 그걸 도로 주워서 컵에 조작 이렇게 꽂아놓은 걸까요?
I'm coming up, so you better get this party started.
네, 김수희 씨. 며칠 전 눈이 아파 안경 끼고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었어요. 지하철을 타고 한 할머니 앞에 서서 가고 있었죠. 얼마 가다가 할머니 옆자리가 비자 절 보고 할머니 하시는 말씀. 총각! 여기 와서 앉아! 할머니, 저 여자예요?
Get this party started.
네, 이철민 씨. 점심을 먹고 너무 졸려서 동료한테 십 분 뒤에 깨우라고 하고 몰래 엎드려 자고 있었어요. 십 분 뒤에 일어나니까 과장님이 오시더니 뭘 그렇게 잘못했냐네요. 그 짧은 시간에 꿈도 꾸고 잠꼬대까지. 아우, 나 몰래 잔 거 다 들켰어요.
네, 박연준 씨, 버스를 타고 가는데 제가 심한 감기에 걸렸거든요. 참을 수 없는 재채기가 손으로 막는다고 막았는데 앞에 앉아서 졸고 계신 아저씨 머리에 촤. 죄송해요, 아저씨.
I'm coming up, so you better get this party started.
그래요. 천연대 총각 소리 들으면 땀 삐질 나죠. 김수희 씨께 국수 보내드리고요. 여러분도 민망하고 창피하고 당황해서 등줄기에 땀 흘렸던 사연은 육수토닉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노래 하나 띄워.